소소형, 여신형, 여신형, 여신형까지. 아, 또 맞네. 여신형, 여신형. 홍반장 형은 뺍니다. <laughs>
뭐, 뭡니까? 아니,
아, 홍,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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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얘기할게요. 만약에 홍반장 형이 걸리잖아? 그러면은 탈세 하나를 더 뱉어내야 돼. <laughs> 하나를 더 뱉어. 오케이.
웃기 콜. 제가 걸리면 가 되는 거네요.
아, 어, 어, 홍반장 형이 버-, 걸리면 탈세 하나를 뱉어내는 겁니다.
그러면은 제가 걸리는 게 이 시청자 그냥 다섯
유가형, 주혁이 형 왔네. 주혁이 형. <laughs> 주혁이 형. 다 됐지? 인우 형. 좋아, 인우 형까지. 이제 그만. 마감. 자, 마감. 인우 형까지 왔어요. 마감. 자, 자, 돌릴 겁니다, 이제. 자, 보이지? 이거 돌아가는 거. 오케이.
이 저기 아재님 부금 좀 부금 좀 넣고 이렇게 긴장감 있게 좀 하면 안 돼요?
예. 부금? 나다, 부금? 부금 준비가 안 됐는데. 로로 형 있잖아. 아, 로로 형 없어? 어, 로로 형 미안해. 로로 형, 로로 형. 부금이 없네? 어, 부금은 다 다음에 준비하도록 하고 그냥 돌릴게요. 자, 부금 내가 입으로 해드릴게. 자, 구, 자, 돌립니다. 이거 한 방이야, 한 방. 시, 또 돌아갑니다. 자, 돕니다. 구독, 구독, 꾹꾹꾹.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. 눌러주세요. 오, 오, 홍반장! <laughs> 홍반장 걸렸다.
뭐야? 아!
<laughs> 자, 홍반장 가서 탈색, 아, 탈색 준비해주세요, 탈색. <laughs> 자, 탈색 두 개예요, 이제 탈색 두 개. <laughs>
은행 가야 되잖아. 와. 잠깐만.
아, 아, 형 갖고 있는 거 있잖아. 갖고 있는 거 뱉어. <laughs> 갖고 있는 거 뱉어.
야, 이거 너무 많다, 이거. 형, 여기.
<laughs>
어, 여러분.
자, 창조 룰렛, 창조 룰렛. 자, 두 분 가능합니다.
자.
아,
와, 내
자, 자, 두 분 가능합니다. 이러, 이로써 <laughs> 올라갑니다. 이거. 자, 유튜브 각 나왔어, 여러분. <laughs> 유튜브 각 나왔어.
아, 뭐,
묻고더블로가.
아니, 아까
야, 느낌 있어 했다.
헬베일트랑 뭐,
자, 소리 질러.
남아있는 것도 없는데 저 차고 있는 걸 뺏겼네.
자, 반갑소잉 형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 자, 묻고 더블로 갑니다. 묻고 더블로. 홍관장 형 그대로 있어. 또 걸릴지 몰라.
아, 저 빠지겠, 저 빠지는 건 안 됩니까?
<laughs> 아, 빠지는 거 없습니다. 빠지는 거 없습니다. 어떻게 빠집니까? 아, 빠지는 거 없습니다.
걸리면 네 개예요?
어, 아, 걸리면 하나 더 뱉어야죠. <laughs> 하나 더 뱉어야죠. <laughs>
한 개씩 나누는 거죠?
자, 이제, 예, 한 개씩이죠. 한 개씩. <laughs> 홍관장 형 또 걸리면은 그거야.
이거, 이거.
자, 이제 누릅니다. 또. 자, 누릅니다. 두 분이에요. 이제 한 분 먼저 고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자, 글 올릴게요. 오늘 이제 세 번째 탈색 갑니다. 세 번째 탈색. 자, 볼게요. 자, 반갑소잉. 자, 하하, 굿송, 굿송, 현우형, 로렌형, 로덴형, 까나리 또 왔어? <laughs> 까나리 형 또? 어, 좋아. 까나리 형. 잠깐만, 까나리 형 잠깐 기다려. 딱 기다려. <laughs> 내 거 아니다. 홀리경 여기서 막아. 오케이. 다 됐지? 두 번 걸리, 두 번 올라간 사람 없지? 오케이. 자, 여기 오늘 이 여기서 이제 걸린 사람 누구지? 내 거 아니다 형이지? 아니다 아니다. 아마 누구지? 까나리 형이지? 까나리 형. 까나리 형 걸리면은 까나리 형 걸리면은 토해내는 거야. 자, 오늘은 세 개째고요. 이게 탈색 한 세트예요. 한 세트. 자, 네 개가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두 개가 될 수도 있어요. 까나리 형 들었지? 자, 동의하면은 일일. 까나리 형 동의하면 일일. <laughs> 동의 안 하면은 안 해도 돼. <laughs> 빼줄게. <laughs> 자, 동의했어. 까나리 형 동의했어. 자, 까나리 형 걸리면은 일일 걸리면은 바로 토해내는 거야. 자, 이제 룰렛 돌리는데 그 음악 나옵니다. 음악, 음악. 자, 설마 걸리겠어? <laughs> 자, 자, 올라갑니다. 자, 갑니다. 자, 구독, 구독, 꾹꾹꾹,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 눌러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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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자, 까나리가 걸렸어. 또 토해내야 돼.
<laughs> 자, <laughs> 형들 지금 이해 안 되지? 내가 왜 웃는지 이해 안 되지? <laughs> 자, 탈셋 두 개 됐습니다. 탈셋 두 개. 탈셋 두 개예요. 두 번 더 돌릴 수 있어요. 탈셋 두 개입니다. <laughs> 자, 자, 까나리 형. 까나리 형 방파. <laughs> 방파.
묻고더블로가.
구독, 구독, 꾹꾹꾹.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. 눌러주세요.